지금 여기 봤더니요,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오래요. 자, 그러니까 루트 오를 한번 적어볼게요. 루트 오, 여기도 루트 오, 루트 오를 적었어요. 이렇게 적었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봤더니 비씨의 길이가 루트 십이래요. 루트 십. 이렇게 적고 보니까 이 길이가 이등변 삼각형도 되고 피타고라스 정리가 보이네요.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그치? 직각이라는 거 찾아냈어요. 이분의 파이라는 거. 어, 이분의 파이인 거 찾았어. 그 다음에 요거는 어, 내가 몰라, 각을. 자, 그런데 지금 어떤 삼각형 넓이? 오에이비. 오에이비 삼각형 넓이랑, 자, 요 넓이가 에스 원 이렇게 된 거고, 요 넓이가 에스 투래요. 우리 양 옆에 있는 가, 변의 길이가 주어졌으니까 끼인 각을 알아야 될 거잖아. 자, 그래서 나 끼인 각 모르니까 여기 세타라고 놓을게요. 세타. 세타. 그럼 얘는 어떻게 놓을 수 있을까요? 이거 우선은 삼백육십 도에서 이거 이분의 파이는 뺀 거잖아. 그러면 이분의 삼 파이가 남았을 텐데, 이분의 삼 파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이분의 삼 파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분의 삼 파이라고요. 여기가 이분의 파이니까, 그쵸? 이분의 삼 파이에서 세타 뺀 거. 그게 유각이죠. 유각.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분의 삼 파이 빼기 세타. 됐어요? 자, 그러면 이런 관계가 성립한대요. 자, 한번 써볼게. 네 배의, 어이구, 왜 노란색, 네 배의 곱하기 에스 원의 넓이. 에스 원 넓이 어떻게 돼요? 이거, 요, 요, 요 삼각형 넓이. 우선 이분의 일에, 자, 어떻게? 이거 곱하기 이거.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지. 사인 세타. 이렇게. 그 다음 이거는 세 배의, 세 배의, 자, 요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 곱하기 사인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약분할 수 있는 꺼리가 생기죠. 꺼리, 꺼리. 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루트 오, 루트 오, 루트 오, 루트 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놈 아니야? 사인. 자, 이분의 파이 곱하기 삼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얘를. 얘가 홀수인 것도 보이시죠? 얘가 홀수면 우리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는 것도 아시겠지? 그렇게 하고서 여기 부호와 상관없이 요 각을 쓴다고 했어요. 이렇게. 그럼 요 부호는 어디에서? 여기 부호를 결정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이분의 파이가 세 번 갔대요. 이분의 파이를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갔어요. 그 다음에 빼기 세타니까 어 뒤로 세타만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요 세타는요, 예각이에요. 예각. 예각으로 간주하는 거예요, 항상. 그래서 예각이니까 구십 도 전까지가 예각이잖아요. 영 도서부터. 이만큼 빼준 거란 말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아, 요각은 몇 사분면이야? 요각은 몇 사분면이죠? 삼, 사분면 각이라고요. 이해됐어요? 그러면 사인은 삼, 사분면에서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음수죠. 일, 이, 사분면에서 양수고. 자, 그러니까 앞에 뭐가 붙어요? 마이너스가 붙는다고요. 아, 이놈은 뭐랑 같아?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랑 같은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가 요놈 대신에 아, 얘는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랑 같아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이거 정리하시면 이게 이거잖아. 네 배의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삼 코사인 세타랑 같아요. 이렇게. 그럼 선생님은 양변을 뭘로 나눠볼까? 코사인 세타로 나눠보자. 자, 그러면 여기는 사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뭘까요? 탄젠트 세타. 좋아요. 마삼 이렇게 되겠죠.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나눈 거야. 자, 그러면 탄젠트 세타는 얼마죠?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렇게 나온 거죠. 됐어요? 이제 다 찾았어. 이제 나는 문제 뭐 찾아야 돼? 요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찾아야 돼. 요 길이 요 길이 알아요. 코사인 법칙 쓸 거야. 그럼 코사인 세타를 알면 되겠다. 그쵸? 됐어요? 그럼 코사인 세타를 찾읍시다. 탄젠트 세타가 이거니까. 자, 그려볼게요. 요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려서 세타. 자, 지금 사분의 삼 이거잖아요. 그럼 여기 오겠죠? 이렇게. 됐어요? 그럼 코사인 세타 읽어볼게요. 코사인 세타는 얼마야? 오분의 사, 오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 그쵸? 조심하실 게 있어요. 이 세타가 이제 부호 결정하는데 이게 몇 사분면 각이냐면 봐봐, 여기 세타. 얘가 이분의 파이고요. 나머지 이분의 삼 파이를 지금 얘하고 얘하고 나눠 가자는데, 그쵸? 당연히 여기 봐봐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렇게 주어져 있잖아. 그치? 세타 당연히 구십 도보다 큰 각, 이 사분면 각이라고요. 세타의 범위가 여기가 어떤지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안 나왔지만 이분의 파이보단 크고 파이보단 작은 각이잖아요. 이 사분면 각이지. 얘가 이 사분면 각이니까 코사인은 이 사분면에서 뭐예요? 양수야, 음수야? 음수죠, 음수. 사인만 양수야, 이 사분면에서. 이게, 이게 핵심이란 말이야. 마이너스가 붙는 게. 됐어요? 자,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오분의 사. 그럼 이제 다 끝났어. 자, 요거 노란색 에이비 길이의 제곱은 코사인 법칙 쓰는 거야. 자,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오 더하기 오 마이너스 두 배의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여기 뭐? 마이너스 오분의 사를 써줘야지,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는 십이고요. 마이너스 일도 십이죠. 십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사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고요. 오, 일은 오, 오, 이, 십이니까 십팔이네요. 십팔. 이렇게. 됐을까요? 자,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는 자, 얘가 구, 이, 십팔, 십팔이니까 삼 루트 이 이렇게 나오겠다. 됐어요? 자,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가 삼 루트 이입니다. 구했습니다.